안녕하세요. 별별다육입니다. 어제는 바깥에 창가 쪽에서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천막을 쳐놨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어, 실내 거실 쪽에서 비닐을 어떻게 쳤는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거실 쪽에서 창가 쪽으로 찍은 화면입니다. 지금 거실 위에 이렇게 커튼봉으로 일자로 연결하고요. 그리고 중간에 봉을 세울 수 있는 봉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봉을 네 개를 기둥을 세웠어요. 양쪽 끝에. 예쁘지는 않지요. 비닐으로 이렇게 실내에다가 사람이 사는 공간에 다육이를 위해서 예쁘지 않게 해놨는데요. 겨울 동안에 다육이들 찬바람을 쐬어주고 환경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비닐로 설치를 해줬는데요. 봄이 되면 이 봉들을 철거하고 어, 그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다육이들 온도 조절하게 하기 위해서 예쁘지 않게 해놨죠. 이 아이들은 제가 키우는 베란다에 뒀던 화초들인데요. 얼까봐 지금 실내 안쪽으로 이렇게 봉 옷걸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두었고요. 지금 가운데 사람이 이동해야 되니까 비닐을 이렇게 중간쯤에서 중간쯤에서 열고 닫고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예쁘진 않죠? 누가 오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제 집에 방문하면. 다육이들 온도 조절을 해주기 위해서요. 예쁘지는 않지만 임시로 비닐로 이렇게 막아줬습니다. 창가 쪽에서 찬바람을 맞으면서 햇볕도 보고 다육이 환경에 맞게 맞춰줬고요. 어, 새로 구입한 아이들 얼굴을 보여드릴 텐데요. 요 앞에 있는 아이들 어저께 택배로 왔는데 해뜰다육에서 구매했습니다. 그런데요, 이름표를 붙여달라 소리를 안 했더니 이름표를 하나도 붙이지 않고 그냥 왔어요. 그 아이가 그 아이 같은데 제가 창을 몇 개를 구입을 했거든요. 해뜰다육에 구매했던 그 제가 주문한 아이들 얼굴을 비교하면서 이름을 찾기는 찾았거든요. 근데 요 아이들 이름이 좀 틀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 앞에 있는 아이 어, 이렇게 비닐 포트, 조그마한 포트에 이렇게 왔는데요. 아주 작아요. 작죠? 근데 요 아이 이름표가 없는데요. 제가 주문한 건 아니고 서비스로 하나 넣어주신 것 같아요. 이름을 못 찾아냈습니다. 요 아이 그래서 이름 모르고요. 어, 요 아이 예쁘죠? 창인데요. 제가 찾아낸 게 샤갈인데 샤갈 맞겠죠? 이렇게 답답합니다. 이름표를 안 주셔갖고. 늘 주문할 때마다 이름표를 붙여주세요 하고 얘기를 하는데 이번에는 이름표를 붙여달란 말을 안 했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들 모두 다 이름표가 없이 이렇게 왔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어, 이름표 찾기가 쉽죠. 요런 아이들은. 그런데 창 아이들 이렇게 내 포트가 창인데요. 많이 키우시고 전문가이신 분들은 얼굴만 봐도 금방 아실 텐데 이 아이들은 제가 키워보질 않았던 그런 창들이라서요. 얼굴을 봐도 누가 누군지 잘 모릅니다. 근데 요 아이는 밥그림 같아요. 요 아이 이렇게 빨갛게 잎장 길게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요 아이는 밥그림, 요 아이는 이름 맞는 것 같고요. 요 아이하고 요 아이가 조금 헷갈리더라고요. 지금 모양은 완전히 틀리게 생겼는데요. 제가 이름표를 나름 붙였는데 요 아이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미국 마리아, 사진하고 비교해서 이름표를 제가 붙여줬는데요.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 같고요. 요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 마리아를 두 가지 샀는데 하나는 미국 마리아, 하나는 멕시코 마리아 이렇게 주문을 했었거든요. 예, 사진을 비교해서 보니까 요 아이가 멕시코 마리아 같더라고요. 자신이 없네요. 요 아이는 멕시코 마리아, 제가 찾아낸 이름표입니다. 요 아이는 미국 마리아.
그리고 이 아이 참 예쁜데요. 샤갈 같아요. 샤갈. 샤갈. 사진하고 실물하고 얼굴이 똑같진 않아요. 그 많은 아이들 중에 하나를 골라서 주시기 때문에 이 아이는 샤갈 이렇게 창들 주문했고요. 이 아이는 미니 우각. 좀 생긴 거는 예쁘지 않게 뾰족뾰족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닌데요. 네, 요런 아이도 물들고 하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미니 우각. 요 아이는 간주인데요. 통, 통통하고 길쭉한 미인 계열처럼 생겼는데요. 간주는 별로 눈에 들어오지 않아서 키우질 않았었는데 영상에서 키우시는 거 보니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간주 한 포트 주문해 봤습니다. 요 아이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영상에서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 해서 아, 그 아이 참 예쁘네 하고 너무 탐스럽죠? 잎장이 굉장히 두툼한데요. 이렇게 뒷 잎장 보면은 피멍처럼 이렇게 붉어지고 있고요. 아직 물은 많이 들진 않았는데요. 이렇게 수형이 굉장히 아름다운 이런 아이예요. 제가 아모르파티 다육이를 몰라서 주문을 못했는데요. 어, 온라인에 올라와 있더라고요. 아모르파티. 그래서 이 아이 주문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는 로치인데요. 어, 풀분 높이가 이런 아이들보다 좀 높죠. 네, 사이즈가 조금 큰데요. 색깔을 보세요. 노란색을 많이 띠는 아이인데요. 지금 여기에 있는 아이들 모두 다 저희 집에 없는 아이들인데요. 예쁜 화분에다가 심어서 이 아이 자리 잡고 하면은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지금도 예쁜데요. 이 아이는 마디바인데요. 이 풀분도 커요. 큰 사이즈인데 손톱 끝은 뾰족뾰족하고요. 잎장은 넓어서 요 아이가 또 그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 펄그린인데요. 어, 화분도 이렇게 작지 않은데 꽉 찼어요. 한, 화분에. 잎장은 넓고 이런 모양인데요. 요 아이도 참 예쁩니다. 펄그린. 아이들 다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굉장히 예쁘죠. 네, 여기 앞에 네 개는 창들.
그리고 아모르 파티, 미니 우각, 이런 아이들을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요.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일단은 얼굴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제가 이름이 잘못 알고 있다면 예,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